선생님, 오늘 집회 때 선물 기대해도 될까요?
어? 무슨 선물?
어, 다른 순원들은 받았단 말이에요.
아, 그래?
바로 페이스북에 사진 올려야지.
저 보세요. 저게 올리잖아요.
어, 우리 아들 진홍이는 선물도 할 줄 아네.
근데요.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박스예요. 천만에 순장끼리 놓고 사는 거죠.
순장 순장! 순장 순장, 나 우유 먹고 싶어. 우유 우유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아야.
나도 한번 해볼까?
해봐 해봐.
연진이 개그는 정말 빵빵 터진다.
순장 순장, 이렇게 재미없는 개그가 어디 있어? 순장 순장, 그나저나 오늘 순장 순장 월급날이지?
어떻게 알았어?
내가 적어놨지. 순장 순장 치킨 사주. 얼른 치킨 사주.
아, 순장님 디디 디디 장기 선교 때문에 돈 모으는 거 알잖아. 계속 돈 쓰면 장기 선교, 장기 선교 못 갈지도 몰라.
그럼 나도 CCC 못 갈지도. 아, 이렇게 순원한테 못해주는 순장님이 어딨어?
저기요, 죄송한데 이번 주에 제 순원 대신 만나주시면 안 돼요?
어, 죄송해요. 저도 이번 주 순장 배 타고 가고 있거든요.
우리 성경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오야, 왜 저래?
아, 맞다. 연진아, 나한테 줄 거 있다며.
아, 순장 순장 주려고 내가 선물 준비했지.
와, 뭐가 들었을까?
이게 뭐야? 난 분명 너한테 이만 삼천 원짜리 성경책을 줬는데 이건 또 뭐야?
아, 순장 순장 이거 좋아하잖아. 맨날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자랑하잖아.
그건 전도 모임 나간 아 전도 모임에 들고 나가는 거지. 연진 연진이 전도 모임 전도 모임 안 나가서 모르는 거야.
아, 저 사람 봐봐. 순원이 전도 모임 안 나와도 순원한테 주려고 선물 준비하고 있잖아.
우와, 그거 누구한테 주려고 준비하신 거예요? 참순장이시네.
아, 이거 아들내미가 전도 모임 안 나와갖고 이걸로 좀 때리려고.
여기 이상해. 이상 이상 순장 순장 순장.
저기요! 죄송한데 회관에서 순장 순장 금지되어 있거든요. 회관에서 회 떠먹는 건 괜찮지만 순장 순장 안 돼요. 너무 시끌시끌 간질간질.
왜 저래? 자절게요.
연진아, 너무 시끄럽게 그런데 우리 여름 수련회 갈 거지? 아, 금식 수련회 갈 거지?
아, 순장 순장 난 밥 한 끼라도 안 먹으면 쓰러진단 말이야. 아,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맞다. 나 오늘 점심 안 먹었지. 아, 어지러.
거짓말하지 마! 너 점심 때 두 그릇 먹었잖아! 여름 수련회는 정말 은혜로운 곳이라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야. 가자. 아, 가, 아, 아,
아, 싫어 싫어.
금식 수련회는 너무 은혜로운 곳이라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야. 가자, 가자.
아, 싫어 싫어. 이렇게 강요하는 순장님이 어디 있어?
어, 규현아! 순장님이랑 금식수련회 갈 거지? 어, 나는 되게 너랑 같이 가고 싶은데 뭐 가는 건 네 자유니까 알아서 잘해. 근데 혹시 몰라도 이거 가등록 주소 보내줄 테니까 이것도 알아서 잘해라. 알았지? 야, 기자! <laughs> 금수저 가자! 가금 뺏겨!
어이야, 저 사람 이상해. 똑같아.
야, 이번 주 채플 올 수 있지?
아, 순장 순장 나 이번 주에 약속 있단 말이야.
나, 나도 금요일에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야, 가자.
싫어. 나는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좋단 말이야. 채플을 중요시 여기는 순원이 어딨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재혁아, 이번 주에 채플 올 수 있니?
네. 아, 좀 약속이 있어서.
아, 그래?
저것 봐, 저것 봐. 저 사람 아들도 안 가잖아.
사실 채플 가는 약속이에요. 친구들이랑 같이 갈게요. 얘들아, 가자!